그, 그 안마기 친구가, 안마 친구가요, 상당히 강했어요. 그 친구가요, 석, 속박을 시키고 열심히 이큐를 두들겼어요. <laughs> 어, 편한 거구나 해가지고 이큐가 키가 큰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인정을 합니다. 하지만요, 억울하게요. 분명히 그 그림에는 목을 주무르고 있다고 했는데 걔가 내 뒤통수를 주물렀다니까요. 걔가 걔가 내 뒤통수를 주물렀어요. 아파! <laughs> 아프라고요. 아이, 그 내가 키가 작은 거 알겠는데 목이라며, 목이라 그랬잖아. <laughs> 뒤통수를 갑자기 쥐어짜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, 아, 내 두개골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러고 휘가 앞으로 빼고 딱 그 목, 목, 목 부분 할 때만 뺐어요. 아, 그러니까요. 뒤통수도 그냥 뒤통수가 아니라 아래 뒤통수가 아니라 그거 그 그 그 뭐지? 그 그 완전 그 머리의 정중앙 있죠? 머리의 정중앙 쪽을 막 막 막 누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, 이러다가 내, 내 머리가 파괴가 되고 말 거야 이래가지고 후이끼를 빼고. 음.